생존일기 쓰겠습니다. 어제 내가 가, 그, 그 가게에 있는데 갑자기 뭘 보다가 무슨 문화의 날이라고 뭐 어, 원래는 그 문화의 날에 영화가 칠천 원인가 봐요. 근데 무슨 나라에서 뭐 육천 원을 뭐 대준대나? 그래서 영화가 천 원이라는 거예요. 그, 그래서 우리 가게 그 한 이 분만 걸으면 롯데시네마예요. 그래서 롯데시네마 거기 가갖고 미리 이제 예약하려고 보니까 네이버에 들-, 아니 영화 예매를 하려고 보니까 예매는 안 되더라고요. 그건 가서 직접 어, 표를 사는 거래요. 그래서 갔어. 가갖고 그 키오스크에서 하려더니 예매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거기 그 뭐야 그 팝콘 팔고 막 그러는데 거기 거기밖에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거기다 내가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이미 그 육천 원짜리는 이미 다 끝났다는 거예요. 그거는 직접 하는 게 아니라 무슨 앱이나 이런 데 들어가갖고 그날 알아, 어저께 알았으니까 어떻게 하겠어. 그게 다 있다 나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보려면 나는 쥬라기 공원을 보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쥬라기 공원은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좀비딸? 뭐 조정석이 나오니까 어 그래? 그럼 칠천 원이니까 뭐 그거 하나 볼까? 그래갖고 이제 그 좀비딸을 어 좀비딸을 봤어요, 어제. 아니 그냥 뭐 쥬라기 공원 보려다가 그냥 칠천 원이라니까 그냥 가서 보자. 근데 원래 내가 영화를 보면 영화를 왜 가냐면 팝콘하고 콜라 먹으러 가는 거야. 팝콘 콜라. 근데 어저께 내가 밥을 한 네 시 다 돼서 먹었어요. 부대찌개다 뭐 라면도 넣어. 어, 그때 컵라면 수프만 필요해갖고 컵라면이 남아있는 게 있었어요. 그걸 넣어. 그 다음에 떡도 좀 가져가. 떡도 한, 떡국떡도 한 열 개 정도 그거 넣어. 그래갖고 못 먹겠다 생각했어. 밥은 또 반 공기 남은 게 있었어요. 그것까지 말아 먹었어요. 배가 얼마나 불렀겠어. 아주 배가 터지게 불렀어요. 그래서 이십을 넣었어. 이십 넣고 배가 부르니까 팝콘이고 나발이고 뭐 먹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집으로, 집으로 팝콘 있잖아요. 예전에 이게 삼천 원이었는데 사천오백 원이네. 집으로 팝콘을 샀어요. 무슨 맛? 캐러멜 콩. 근데 배불러서 어제 안 먹었어요. 와가지고 그러니까 이 점심을 많이 먹으니까 저녁을 안 먹어도 되네. 수박만 먹었어요. 수박. 수박 어떻게? 요런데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 하나 가득 먹었어요. 수박을 하나 가득 먹고 어 가만히 있어.
하나 먹으면 돼. 하나 가득 먹고 어, 오를 집어넣나? 오 집어넣는데 그게 아니야. 밤에 이게 수박 먹으니까 화장실이 마렵잖아요. 아니 뭐 새벽에 한 두 시쯤인가 뭐 일어나 보니까 뭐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보니까. 아니 보니까 내가 이게 어 뭐 이게 이렇게 선풍기 돌아가죠? 저기 선풍기 내 베란다 여기로 어디 갔어? 베란다 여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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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렇게 내가 여기 앉아서 커피 마시잖아요. 여기 앉아서. 그러면 여기 바람이 나 전용으로 이렇게 바람이 들어오는 거야. 저렇게 시원하게. 그래갖고 근데 저거를 어제 새벽, 어제 아침에 저렇게 해놓고, 어, 해놓고서는 몰랐어. 안 끄고 간 거야. 안 끄고. 저번에는 에어컨을 안 끄고 가다니. 그래도 그 에어컨은 퇴근하고 와서 그래도 껐잖아. 끄진 않았네. 계속 틀었네, 연속으로. 아니 저것도 아침에 해놓고서는 안 끄고 가갖고 어제 새벽에, 아니 수박 안 먹었으면 새벽에 안 일어났을 거 아니야. 아니 뭐 나는데 뭐 다다다다 무슨 이상한 소리가 나서 어디서 소리가 나지 소리 찾아보니까 아 저거 안 껐나 지금도? 그죠? 안 껐네. 그 선풍기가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뭐 더더더더 보니까 저 선풍기가 어, 유리창을 향해서 있으니까 약간 이게, 이게 받아서 들어온, 하여튼, 하여튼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골고루 하고 있어. 에어컨이 안 꺼져. 그래서 이제 한 번 이렇게 안 꺼지니까 이제 에어컨 끌 때 한 번 이렇게 완전 닫히는 걸 확인하고 나와요. 근데 이제 선풍기가, 선풍기가 뭐 종일 켜 있었었네. 아주 아침부터 새벽까지. 저 몇 시간이야 그러면? 한 이십 시간, 한 열여덟 시간, 하여튼 뭐 그렇게 오랫동안 켜 있었다. 수박 먹었고, 수박을 먹으면 어렸을 때나 지금이나 똑같아. 화장실은 왜 이렇게 가는 거야? 수박 먹으니까. 화장실을 뭐 몇 번, 세 번 간 것 같아, 세 번. 아, 수박은 요따시 먹었는, 요따시만하게 먹었네. 아니, 화장실은 왜 이렇게 많이 가는 거야? 아니, 저기 뭐야. 어제 라디오스타인가 그거 보니까 찌양이라고 엄청 음식 많이 먹는 그 여자애가 나왔는데, 그런 사람들은 약간 위도 크겠지만 화장실을 하루에 열 번 간대요. 큰 거 보러. 그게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암만 많이 먹어도 어, 살이 안 찌는 거야. 우리 같은 사람은 음. 잘하면 하루 한 번, 어떨 땐 이틀, 이 일에 한 번 갈 때도 있고, 전번에는 며칠이야. 어, 오 일 동안 못 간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살이 찌는 거지. 아니, 하루에 열 번을 큰 걸 보러 가다니. 작은 것도 아니고. 어? 작은 걸 열 번 가면 그거는 뭐야? 뭐지? 내가 걸렸던 병이? 그 오줌 자주 누는 병? 어, 어이씨, 잊어버렸다. 어, 하여튼 뭐 그런 거지. 근데 큰 거를 열 번 본다는 거야. 큰 거를. 그래서 오, 잘 먹고 살 안 찌는 거는 이 안에 이 대장에서도 완전 어, 대장이 잘 쭉쭉 잘 빠져야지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뭐 못 빠졌나? 음, 뭐 그랬겠지 뭐. 이렇게 어제 어저께 너무 많이 먹어갖고 어제. 그런데 내가 알았어. 이제 점심을 많이 먹으면 저녁을 안 먹어도 되는구나. 가장 내가 좋아하는 영화관 가면서 팝콘을 안 먹으면서 본 건 처음이었어요. 근데 내가 미리 스포하는 건 아닌데 좀비딸이 엄청 재밌었습니다. <laughs> 아이, 좀 예상 안 하고 나는 주라기 공원 가려요. 주라기 공원이 아무 데서는 안 하더라고. 하는 데가 몇 군데 없는 거예요. 주라기 공원이. 주라기 공원 그런 거는 큰 데 가서 봐야 되잖아요. 뭐 좀비 딸은 뭐 넷플릭스나 뭐 이런 데서 봐도 되지만 주라기 공원은 아주 큰 데 가서 봐야 아주 발자국이랑 뭐 이렇게 막, 막 이런 게 아주 재밌는데, 아니 주라기 공원이 하는 데가 없어. 하는 데라고는 어디야? 동탄. 동탄 씨지브이인가? 어, 아마 거기서. 근데 시간도 아, 하루에 한 두 번밖에 안 하더라고요. 시간도 안 맞아. 어, 주라기 공원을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가까운 데서 그냥 어, 뭐야, 좀비딸, 좀비딸. 아, 내가 좀비딸 제목이 유치해서 에이 무슨 한국에서 좀비딸이야. 근데 그냥 어, 문화의 달이고 뭐 칠천 원에 영화를 해준다니까 그래? 가보자. 그래갖고 응, 그래서 갔어요. 예상외로 너무 재밌는 거야. 아주 예상외로 <laughs> 아주 재밌었어요. 기회 되시면 좀비딸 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clears throat> 좀비딸이 근데 원래 내가 퇴근하고 오면 이것도 먹고 그래야 되는데 안 먹었답니다. 안 먹고 놔뒀다가 저녁에, 오늘 저녁에 먹어야지. 가만있어. 음. 아유. 오, 여태 에어컨 켜고 자갖고 저기 인버터라 에어컨을 껐다 켰다 하면 전기세 더 많이 든대서 놔두려고 그랬는데, 그걸 지금 내가 출근할 때쯤 열 시쯤, 열 시, 열 시 반쯤 출근하는데 그때까지 계속 틀 순 없잖아. 근데 이제, 어, 열 시부터 내가 들어와서 이제 화장하고 출근하려고 그러면 그때는 에어컨 한 이십사 도로 틀어요. 그래서 껐다가, 아, 그때 틀 생각이에요. 먹어야 돼. 글루코사민. 아, 이거 먹고. 아, 그 다음에 뭐야? 이걸 먹어야지. 이거, 아, 이거 소비 쿠폰. 이거 체리. 어, 뭐야? 뭐 떨어졌어. 아이씨, 뭐야? 아이씨. 아, 음식물 쓰레기가 떨어졌네. 어제 수박 먹고, 어이, 수박이 여기 떨-, 떨어졌어요. 음, 음식물 쓰레기가 떨어졌어요. 왜냐면, 어, 냉동실에다 안 넣으면 날파리 생겨. 날파리 생겨갖고 내가, 어, 냉동실에 넣은 거야. 이거 씨 없는 체리. 이제, 어, 이거 하나 공진당인가 우황청심 하나 먹듯이 딱 한 개씩만. 음. 어제 내 차가 종합검진을 받, 받으라는 거예요. 종합검진. 그래서 우리 동네 종합검진. 거기 우리 동네 종합검진 그 자동차 공업사에서 그 종합검진 받는데, 아, 예전에 내 차는 검사 받으면 한 삼만 원이면 됐었었는데 육만 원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뭐 바뀌었잖아? 종합검진으로 다. 그래가지고 육만 원이라는 거야 갑자기. 그래서 아유, 왜 육만 원씩이나 열받게 진짜. 그래갖고 내가 물어봤어요, 괜히. 혹시 소비 쿠폰 받냐고, 그 공업사에다. 아, 그랬더니 예상해야 되다. 받는다는 거예요. 아이씨, 그래 좋다. 소비 쿠폰 못 썼었는데. 아주 그래서 육만 원 거기서 결제했다. 그럼 거의 다 쓴 거지. <laughs> 아니, 그래갖고 그 검사하는데 뭐 차들이 한 뭐 두 대인가 세 대인가 봐 아마 밀려 있었었나 봐요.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어, 한 시간 있다 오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그 커피베네, 커피베네 가갖고 무슨 뭐, 뭐, 뭐 시켰지 내가? 아침에 커피를 마셨는데 거기서 또 어, 무슨 라떼인가 시켰어요. 카페 라떼인가 아마 시킨 것 같아요. 뭐 사천이백 원인가? 그거. 어, 뭐 그래갖고 그거 시켰는데 아니 그것도 소비 쿠폰으로 쓴 거예요. 그래서 뭐 아이, 언제 소비 쿠폰을 쓰나고 뭐, 뭐, 뭐 사야지 뭐 이렇게 생각하다가 <laughs> 한 방에 나갔습니다. 한 방에. 자동차 검사비로 커피하고. 어, 어쨌든 그래서 아주 기분이 좋다는. 어, 그거에 내가 어제는 아유 이건 뭐 가만있어. 이건 뭐야? 파뿌리네. 육수 내려고 파뿌리. 아 근데 파뿌리를 내가 냉장고에다 넣을 필요가 없잖아. 근데 이런 데다 넣잖아? 아무튼 잊어버려 또. 아 진짜. 아 저기 신라면도 있었었네. 어 그래. 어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미역이네 미역. 이거 뭐야? 버섯이네. 뭐 꽤 많습니다. 미역도. 어 미역도 있고. 근데 아직 내가 부대찌개가 있어. 오늘도 부대찌개 가져갈 생각이야. 어, 부대찌개 떡국떡은 진리야. 너무 맛있어. 근데 라면은 아니고 떡국떡 가져가고 밥 가져가려고. 치즈도 하나 가져가려고 합니다. 아유 맛있네. 이게 이게 여기 이게 여기다가 어저께 가져간 건데 아주 시원하고 아침까지 시원해. 아주 좋았어. 아주 보온성이. 보온성이 좋았다는. 그래서 소비 쿠폰은 언제 쓰나 뭐 힘들다 뭐 그래서 시장에 고기 파는 데가 소비 쿠폰 쓴다고 써 있어. 음, 삼겹살을 사. 어제 중복이었는데 삼겹살을 사 먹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배가 불러갖고 못 먹었어요. 점심을 많이 먹으니까 누가 얘기했어요. 점심 한 끼만 먹고 안 먹는다고. 그래갖고 어 그래 그래갖고 그분이 애기가 그 뭐야 초등학교인가 이렇게 좀 삼, 사 학년 넘는데 어 날씬한 거예요. 내가 가게 한 지 육 년 됐는데 어, 단골이에요. 그분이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날씬한 거예요. 내가 물어봤더니 점심만 먹는데 많이 점심을. 그리고 어, 아침 저녁 안 먹는다고. 그래서 저도 그거 따라하고 있어요 지금. 어. 그래서 많이 먹어야 돼. 그래 저녁 생각이 전혀 안 나더라고요. 그 오죽하면 내가 팝콘을 안 먹었겠어. 좀비딸 엄청 웃겼어요. 재밌었어요.
진짜. 왜, 왜, 왜 좀비딸인가 정말. 어, 상황에 어울리지 않게 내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여기 왜 이렇게 뭐가 떨어진 거야 이렇게. 아, 저것 때문에 그렇구나. 아, 닦아야겠네. 음, 옮기느라고 그랬네. 부대찌개를. 부대찌개를 옮기느라고 그랬어요. 아, 왜 이래. 어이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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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떨어져갖고. 어쨌든 그래서 어제 영화를 칠천 원에. 매주 마지막 수요일이려나? 매주 마지막 수요일은 그 영화가 칠천 원인가 봐요. 어제 처음 알았어 내가. 매주 마지막 수요일. 한 달에 한 번 볼 수 있는 거네. 매주 마지막 수요일이 문화의 날이라고 해갖고. 어. 근데 시간을 뭐 다섯 시, 오후 다섯 시 이후에 아마 그게 적용이 된다고 그렇게 들은 것 같아요. 확실하게 잘 몰라. 근데 그렇게 말한 것 같아요. 오후 다섯 시 이후에 한다. 어, 아마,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그렇게 들은 것 같아, 내가. 어쨌든 어제 좀비딸. 아니, 그놈의 영화관이 말이야. 어, 원래 매표소는 팔 층에 있어요. 근데, 어, 좀비딸이 두 군데서 하나 봐. 구 층에서도 하고 육 층에서도 하고. 내가 물었어요. 좀비딸 그 몇 관이냐고 물어봤더니 뭐 구 관이라고 그랬나? 구 층이라고 그랬나? 구 층에 그 에스컬레이터로 올라갔어요. 올라갔더니 육 관이 없는 거예요. 내 거는 육 관인데. 그래서 다시 이렇게 이렇게 봤더니 내 표를, 요즘은 그 스마트 쿠폰에서 휴대폰으로 오잖아요. 그, 그 영화 그 저기가. 그래 봤더니 나는 무슨 그 육 관은 육 층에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다시 에스컬레이터 타고 육 층까지 내려와, 내려왔어요. 아, 진짜. 그러고 막 아슬아슬아슬 들어가진 않았네. 그러니까 들어가 앉아 있었으니까 막, 막 광고하고 막 어쩌고저쩌고 막 그랬었어요. 어쨌든 재밌었다는, 재밌었답니다. 아, 오늘은 그러면 이제 이걸 하나, 어, 홍삼을 간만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머리가 맨날 엉망이야. 왜냐면 아직도 밴드를 하니까. 저는 뭐 밴드를 하잖아? 어디 갔어? 어, 여기 뭐, 여기 까만 게 떨어졌어, 여기? 잠깐만. 뭐야? 이게. 뭐가 떨어진 거야? 이걸 하면 머리가 똑바로 될 수가 없어. 똑바로. 이거를 수시로 하고 있어. 가게에서도 수시로 해. 집에 와서도 잠잘 때도 잠자기 전에 해. 그러다가 약간 불편하면 또 자다가 버려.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머리를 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다 내려가야. 얼굴이 아직 잘 안 내려갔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밤에 자, 자다가 이제 답답하니까 빼버리고 또, 어, 또 화장실 갔다 오면 어, 빼졌네. 그리고 또 하고 가게에서도 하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머리가 엉망이야. 뭐 이게 좀 더, 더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아직 여기가 좀 덜 내려갔나? 하여튼 뭐, 어, 그렇다는 거야. 커피 한 잔 마셔야겠네. 아이고, 오늘 아침부터 약간 더운 것 같은 거예요. 그렇다고 뭐, 어, 그렇다고 커피를 안 마실 수가 없지. 커피를 마셔야 된다. 어, 그렇다고 커피는 안 마실 수 없고. 그래서 물이 있나? 어, 물이 있어. 오늘 안 끓여도 돼. 물이 있습니다. 오늘 안 끓여도 된다는. 어쨌든 그랬다는 거예요. 어, 커피를, 커피를 한 잔 마시고. 하여튼 어제 좀비 딸을 봤다는. 여기 또 날파리가 이게 어디서, 아니, 어디서 날라온 거지? 내가 음식물 쓰레기 다 냉동실에다 놓고 없는데, 어? 어디서 방금 한 마리 봤는데 어디 앉았겠지 뭐. 그래, 너 앉아라. 용서해주마, 너를.
커피 한 잔을 마시겠습니다. 커피랑 팝콘을 뜯어서 먹을까? 아니야. 아, 내가 간만에 그 아이비, 아이비에서 먹으니까 아우, 너무 행복했어요. 아이비. 아이비가, 아이비랑 커피 먹으니까 음, 행복이 딴 게 아니야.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어, 그러면 행복한 것 같아요. 먹는 거는 엄청 중요해. 먹는 거는. 어, 먹는 거는 엄청 행복하답니다. 아, 어제 부대찌개도 먹으면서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 와, 진짜. 그리고 배불리 먹으니까 아주 좋은 거예요. 어, 어느 분이 내가 그 먹는 거 보고 나보고 당뇨 공부 좀 해야겠다 이렇게 어저께 댓글인가 쓰더라. 근데 그거 못 듣겠어. 내가 영화가 뭐 영화관 갔다 와 같아서 수박 먹으려고 댓글 못 썼어요. 저도 그 인슐린 펌프 달기 전에 당뇨 공부 엄청 했답니다. 밥 먹으면 막 한 시간씩 막 밖에 막 돌아다니고 막, 어? 밥 먹으면 그것도 보통 일이 아니야. 막 동네 막 한 바퀴 막 크게 또 똑같은 데 몇 번 돌면 지겹잖아. 그 다른 데 또 돌아. 막 그랬었어요. 그 당뇨 걸리고 나서 헬스클럽을 다녔잖아. 당뇨 걸리고 나서. 또 그 헬스가 또 이게 몸에 뱄어 또. 내가 지금 헬스클럽 다닌 지가 얼마야? 한 십 년은 좀 넘은 것 같아요. 그게 그냥, 근데, 어, 뭐, 그 열심히 하진 않아. 거의 한 삼, 사십 분? 뭐, 삼십 분? 아, 뭐, 요 정도? <laughs> 운동하는 거야, 뭐야. 아, 그냥 가고 있어요. 예전에는, 어, 러닝머신에서 뛰기도 하고, 막, 뛰었을 때 몇 킬로까지 내가 한 사 킬로까지도, 어, 뛴 적도 있어요. 거의. 뭐. 근데 뭐, 지금 걷질 않아. 날이 더워서 이제, 어제 내가, 어, 어제 러닝머신 그 좀, 좀 걸어봐야겠다. 이거 만보가 아니고, 어디서 보니까 뭐 칠천 보가 가장 좋다 해서, 아, 그래? 그럼 나는 오천 보 정도만 걸어야지 생각을 했는데, 배가 너무 불리니까, 어, 아무것도 하기가 싫더라고. 그래서 결국은 아무것도 못하고, 영화만 봤다는. 아, 개딸 아주 재밌었어요. 아니, 좀비딸, 개딸이 아니라 좀비딸이 아주 재밌었답니다. 아주 그놈의 좀비딸이 아주, 가만있어, 이거 뭐냐? 어? 아, 어?
응. 아, 재밌었어요. 팝콘도 안 먹고. 하여튼 오늘의 생존일기. 아, 매주 수요일, 아니 매달 마지막 수요일은 문화의 달에 영화가 싸대요. 아이, 아유, 지금 끝이 났다.